집에서만 있다가 나오는 자체가 엄청 좋았어요.
위에 걸 달아서 밑에 거 이렇게 해갖고 딱 맞춰 이렇게.
그 배려하는 마음이 되게 그게 일터의 자랑이라고 할까요? 챙겨주고 부담스러울 정도로 챙겨주고 막 그래요.
성직자 옷이나 그 성당에서 입는 옷들이라 왜 마음가짐이 그 뭐랄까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그러니까 주름 하나를 잡더라도 그러니까 정성으로 그냥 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주인이자 자기가 사장이고 서로 누가 아무도 간섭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안 하면 안 돼요.
늘 이렇게 건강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일을 하게 돼요.
가족처럼 따뜻하고
서로서로 아껴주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일터,
희망을 재단하는 곳
솔샘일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는 내 죄를 알고 있사오며 내 죄 항상 내 앞에 있사옵나이다.
당신께 오로지 당신께 죄를 얻었사고 당신의 눈앞에서 죄를 지었사오니
판결하심 공정하고 심판에 이르지 않으심이 드러나리이다.
이제 성무일도를 아침에 시작하면은 어쨌든 마음이 차분히 가라앉고 그 성서 말씀을 생각하면서 간혹 그러니까 마음이 힘들고 또 여기서 부딪히는 일이 있을 때마다 그 생각을 하면은 그 시편이 참 좋잖아요. 그래서 그 시편 그걸 되새기면서 많이 읽고 있습니다.
다른 데서는 그 사장님 시키면 시키는 대로만 해야 된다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고 또 우리가 운영하니까 경영하는 거 뭐 속속들이 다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투명하게 하는 거.
비록 남인데도 진짜 친자매처럼 따뜻하게 안아주고 감싸줄 때 그런 게 너무 좋고 진짜 따뜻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 같은 그런 분위기, 왜 일 작업장 이런 걸 떠나서 집안에 있는 것보다 더 따뜻하고 이런 걸 많이 느껴요. 가족 같은 그런 분위기 때문에.
너무 예, 이렇게 하면 너무 너무 구부리면서 놓아야 되죠.
11월까지 1년 손실이 1,160만 원 정도. 10월 달에 하나도 없었으니까. 여기 와서 근무한 지가 협동조합 한 지가 10년 됐는데요. 이런 경우가 처음인 것 같아요. 명례방에서 돈이 안 되면 출자해다가 부활 때나 성탄 때 복사 옷이나 이제 그거 뭐지 전례복 이런 거 해가지고 막 그때 주문이 되게 많아요. 그걸 해서 그 상환에 돈 빌려온 걸 상환하고 하는데 올해는 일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12월 달에마저도 대출을 받아다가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2006년도에 그 전시할 때 그 수의한 거 그거를 올해 이제 대대적으로 하자. 내년에 윤달이고 하니까 홍보를 하자 해서 지금 그걸 홍보를 하고 있고 이제.
한 10년 이상 지내면서 요즘처럼 또 힘들어하는 건 이렇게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여러 주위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조금씩 나눈다는 의미로 또 솔샘일터 많이 기억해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면 또 여기 분들이 지금 우리나라의 협동조합이 10개 정도밖에 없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곳이고 또 저희 교회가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지켜줘야 할 곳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조금 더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여기 계신 분들 더 신앙 안에서 기쁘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새해에는 우리 식구들도 다 건강해서 좋은 일터 그냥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진짜 일거리 많이 들어와서 서로 같이 힘을 합해서 열심히 일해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진짜 빚 안 지고 저희가 순수하게 노력해서 벌은 돈으로 월급 정말 기쁜 마음으로 타갔으면 좋겠고요.
힘들게 사는 엄마들, 그런 엄마들이 많이 들어와서 함께 행복한 마음으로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최고 소망은요. 홍보가 많이 이거 방송 보시고 홍보가 많이 돼가지고 저희 일터 많이 찾아주셔서 내년에는 진짜 웃으면서 빚 갚고 더 어려운 엄마들하고 같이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저희 일터 식구들이 모두 그 마음일 거예요.
사랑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사랑은 관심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우리들의 작은 관심과 배려가 어려운 이웃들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2008 연말연시 이웃돕기 캠페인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는 천주교 한마음 한몸운동본부 한국산업은행이 함께합니다.